추천코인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천 퍼센트 폭등이 기대가 되는 블랙록이 눈독 들이고 있는 시장이 있습니다. 바로 실물 연계 자산인데요. 여러분들 오늘 이 코인들 주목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블랙록이 그리는 이 코인 시장의 미래는 어떨지 지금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격적인 영상에 앞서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블랙록의 래리 핑크 씨이오가 이런 발언을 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인터뷰를 했는데 블랙록의 래리 핑크 씨이오는 보호무역주의가 다시 돌아왔다라고 경고했습니다. 우리가 약속을 했잖아요. 자유무역하기로 약속했는데 다시 한번 보호무역주의가 너무 강하게 돌아왔고 그 이유는 바로 너무 소수가 너무 부자가 됐다. 뭐 이런 얘기들을 했던 것 같아요. 자본주의는 작동했다. 너무 잘 작동했다. 그렇지만 너무나도 부가 소수만을 위해서 갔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 자본주의 시스템을 잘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 돈을 벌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인 투자자들, 일상 투자자들도 미래를 결정할 수 있는 자산에 투자할 수 있도록 시장의 문턱을 낮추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 다들 아시겠지만 정말 부자분들이 투자하시는 private equity라고 하는 거죠. 사모펀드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런 쪽, 특히나 이 블랙록 같은 경우에는 기관 투자자들, 대형 자금을 굴리는 투자자들 위주로 투자를 굴려주는 그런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 자산운용사가 민간인들한테도 일반 시장도 열어주겠다. 정말 프라이빗한 수익이 날 수 있는 자산들 연결해줄게. 투자해봐. 이런 것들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적 시장 접근 확대를 통해서 자산 민주화를 촉구하게, 촉구하겠다라고 했고 이것을 통해서 미국을 더욱 강대하게 한번 만들어 보겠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사적 시장이라고 한다고 하면 인프라나 사적 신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예를 들면 뭐 기업의 회사채라든가 뭐 고수익이 날 수 있을 것 같은 회사채 아니면 인프라, 인프라라고 하면 데이터 센터가 될 수도 있고 항구가 될 수도 있고요. 에스엠알 발전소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천연가스 발전소, 천연가스, 뭐 원유 이런 거 다 될 수 있죠. 이런 것들을 이제 기업이라든가 소수의 일부 투자자들만 할 수 있었는데 이걸 민간에 개방하겠다. 뭐를 통해서? 실물 연계 자산 코인을 통해서 진행하겠다라고 하는 거고 이거에 따른 수익은 어떻게 분배하겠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엄청난 거예요, 이거는. 예, 엄청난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사적 시장도 에스앤피 오백처럼 인덱스화 할 수 있다. 왜? 실물 연계된 자산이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인덱스화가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당연하다. 그래서 본인의 능력, 예측 능력만 있으면은 어 데이터 센터 굉장히 잘 될 것 같은데 투자를 하면 되는 거예요. 항구, 발전소 되게 잘 될 것 같아. 그쪽에 투자를 하면 되는 겁니다. 미래를 결정할 자산에 투자하면 된다. 그것도 완전히 신뢰성이 있는 블록체인으로. 그래서 지금은 주식 오, 채권 삼십, 그리고 사적 자산이라고 하죠. 네, private equity 이십 퍼센트를 어떻게 보면 사적 자산이 이게 지금 private equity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이에요. 비트코인. 예, 비트코인. 예. 디지털 자산이라고 보시면 돼요. 디지털 자산 이십 퍼센트 오삼이 포트폴리오를 제안했습니다. 과거의 포트폴리오는 뭐였냐면 블랙록의 래리 퐁케는 이랬어요. 기존의 이제 포트폴리오는 주식 육십 퍼센트, 채권 사십 퍼센트 정도. 이게 이제 안전형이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했는데 이제는 아니다. 이십 퍼센트는 디지털 자산에 투자를 해야 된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 주식, 그리고 삼십 퍼센트는 채권, 이십 퍼센트는 뭐다? 바로 디지털 자산에 투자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디지털 자산으로는 뭐가 있느냐? 뭐 비트코인이 있을 수도 있고요. 대표적으로 디지털 금이라고 하죠. 이것들이 이제 인플레이션 방어를 해줄 수 있다. 계속 오르니까, 그죠? 화폐 발행량보다 굉장히 좋으니까 시스템이 효율적이잖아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비트코인 올라갈 수 있고 안정적이고 모두가 쓰니까 안정적이고 수익률 측면에서 굉장히 이점이 있다. 이런 것들 지금은 바꿔야 된다. 주식 오, 채권 삼, 그리고 디지털 자산 이십 이렇게 바꿔야 된다. 이렇게 바꿔야 된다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를 혁신하려고 하면 안 된다. 그래서 더 포괄적인 시장으로 참여를 늘리는 쪽으로 해야 된다. 그래서 디지털 사장, 아, 시, 시장을 더욱 육성하겠다라는 굉장히 강력한 의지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민간 시장에서도 일반 개인들도 제가 봤을 때 데이터 센터나 이런 크레딧 자산에 접근할 수 있는 시장이 나타날 거고, 그런 것들을 이끌, 이, 그, 이끌 수 있는 게 바로 실물 연계 자산 관련된 코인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여러분들 좀 주목하셔야 될 게 블랙록이 투자하고 있는 실물 연계 자산 코인은 무엇이 있느냐? 자, 첫 번째 온도 파이낸스입니다. 온도 파이낸스 같은 경우에는 시스템 관련된 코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실물 연계, 모든 것들을 실물 연계할 수 있다 했잖아요. 부동산도 할 수 있고, 데이터 센터도 할 수 있고 천연가스 발전소도 될 수 있고 다 이제 뭐 에스엠알 발전소도 될 수 있고 전력 판매 요금이 될 수도 있고요. 다 이제 어떻게 보면은 연계할 수 있고 신재생 에너지 발전소 같은 경우에도 실물 연계해 가지고 수익 창출이 되면 그대가 벌 수가 있는 건데요. 이런 것들을 연계를 해줄 건데 그 시스템이 어디서 돌아가냐? 온도 파이낸스에서 돌아가. 온도 파이낸스 코인 보셔야 되고, 블랙록은 또 이제 국채, 미국채 연동을 해가지고 유동성을 또 펀드 유동성을 온도 파이낸스에서 중개를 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블랙록이 투자하고 있는 그 코인 같은 경우가 비트코인. 비트코인을 이티에프로 투자하고 있고요. 그리고 유에스디씨 코인 투자하고 있는데 이건 서클이 발행사고요. 그 이더리움, 이더리움 프로그램 안에서 다 돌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에는 카드노, 예, 그리고 폴카닷, 솔라나 같은 이런 코인 쪽에서 확장 계획이 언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블랙록 씨이오 래리 핑크가 이천이십오 년 연내서한에서 모든 자산을 토큰화될 수 있다라고 밝히고 강력하게 밀고 있어요. 아시다시피 블랙록은 전 세계 최고의 자산운용사예요. 최고, 최대 기관들을 그 어떻게 보면 진두지휘하고 있는 자산운용사이기 때문에 이러한 전략이 바뀌었다라는 것은 여러분들 정말 투자하기 좋은 시장이 점점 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블랙록은 지금 여기 보셔서 아시겠습니다만 이 온도 파이낸스 같은 경우 어떻게 가느냐? 블랙록이 이제 실제 자산을 미국채나 엠엠에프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디지털 증권화 한 다음에 이더리움 기반으로 펀드 단위를 또 만듭니다. 토큰을 만들어요. 그래서 이걸 유통시킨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온도 파이낸스는 이 그 국채 기반의 그 블랙록의 그 유에스디, 그 블랙록의 코인을 이거를 온도 파이낸스에서 예치를 하고 유동화하는 거예요. 온도 파이낸스의 역할은 뭐냐? 이자를 자동 지급하는 겁니다. 이자를 자동 지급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예를 들어서 온도 파이낸스 투자를 하면은 이자가 매년 뭐 얼마씩 들어오는 거예요. 프로젝트의 수익에 따라서 오 퍼센트, 뭐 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수익이 들어오는 거예요. 운용은 블랙록이 하고. 대박이죠. 예. 게다가 스마트 계약입니다. 이자 지급이 자동화예요. 과거에는 우리가 이제 그러지 않았잖아요. 과거에는 막 매번 내가 투자금을 꾸역꾸역 넣어야 되고 굉장히 불편한 시스템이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완전 자동화했다. 완전 자동화했습니다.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엄청난 기대감이 쏠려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건 또 학문 기반의 설계라고 보시면 되겠고, 나중에는 이제 뭐 카르다노, 어, 이쪽도 이제 투자를 한다는데, 학문 기반에 설계된 코인이고요. 폴카닷은 체인 간에 연결된 interchain, 모듈형 블록체인 구조고요. 솔라나 같은 경우에는 초고속 처리 속도를 가진 대규모 소비자 앱에 적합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럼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차트는 어떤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차트를 한번 보면, 자, 온도 파이낸스 차트인데요. 완전 바닥권이에요. 완전 바닥권이기 때문에 지금 충분히 저는 더 상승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아직 이제 블랙록이 몸풀기 단계예요. 몸풀기 단계이기 때문에 이제 막 올라가고 있는 부분이다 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또 더 볼 수 있는 게 뭐 이더리움, 이더리움 보시면 되고, 저는 온도 파이낸스가 가장 기대가 되고, 그 다음 뭐 솔라나, 그리고 이티에프로 이미 운영하고 있는 것은 비트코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대형 코인들 위주로 다 수혜가 예상이 되고요. 중소형 코인 중에서는 카르다노, 솔라나 뭐 이런 것들이 좀 주목을 받을 수 있다. 카르다노, 솔라나, 폴카닷 이런 것들. 폴카닷까지 한번 볼까요? 폴카닷. 이렇게 빠져 있을 때 이런 때가 전 되게 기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엄청나게 많은 자산들이 실물 연계 자산으로 이제 진행이 될 거고, 발전소 같은 것들 투자를 직접 코인 투자를 해가지고 그런 것들 우리가 투자를 하고, 그래가지고 그 자금으로 수익도 돌려준다. 이런 식으로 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판매 단가도 다 진행이 되는 거고요. 자, 여러분들 이런 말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또 존경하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요. 이분이 바로 석유왕 록펠러입니다. 록펠러. 록펠러 아시죠? 정말 포브스 선정 인류에서 가장 부유한 칠십오 인 중 역대 일 위에 선정되기도 했던 분인데요. 이 록펠러가 이분이 하신 말이 있어요. 넉넉하지 못한 집안 형편으로 고등교육도 받지 못했다. 고등학교도 나는 못 나왔었다. 그렇지만 포브스 선정 가장 부유한 칠십오 인 중 역대 일 위에 해당했습니다. 자산만 사백오십 조가 넘었어요. 어떻게 했느냐? 나는 기준이 됐다. 나는 삶에 무언가를 추가하지 않았다. 오히려 나는 제거하는 삶이었다. 쓸모없는 결정, 필요 없는 감정, 과도한 지출, 화려한 사치 모두 버렸다. 그러니까 이분은 재산이 사백오십 조가 있는데 맨날 똑같은 음식 먹고 선택하기 싫어서 맨날 똑같은 옷을 입고 편리하게 이런 식으로 했어요. 그러니까 온도 파이낸스가 그거예요. 이 코인을 투자를 하면 알아서 불려준다는 거예요. 선택을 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굉장히 좋, 좋고 편리하겠죠. 이런 걸 그냥 꾸준히 한 사람이에요, 이분. 그걸 통해서 전 세계, 특히나 가장 큰 나라인 미국에서 석유 시장 점유율 구십 퍼센트, 게다가 한때는 석유 수출의 팔십 퍼센트 차지를 했었던 석유왕 록펠러입니다. 나는 빠르지 않다. 대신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 나는 매일 아침 같은 시간에 일어나서 같은 방식으로 식사하고 같은 태도로 하루를 설교를 했다. 반복이 단조롭지 않은 사람. 나는 그랬다. 하, 얼마나 멋있습니까? 여러분들. 반복의 힘. 이거 어마무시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코인 투자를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라고 한다면 내가 아, 이 코인은 정말 괜찮겠다 하는 코인들을 좀 믿어보시고 이 시스템을 조금씩 실행으로 옮기셔서 수익을 내는 방식을 습관화하시면 정말 좋은 기회가 지금 열렸다. 정말 우리도 부자 될 수가 있는 기회가 열렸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내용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희 급등코인 시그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도록 하고요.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